건축기사 필기시험 대비 윤샘 인사드립니다. 자, 시험에 반드시 출제되는 기출족보 엑기스 50문항입니다. 자, 그리고 윤샘이 강의하는 붉은색 내용은 여러분들이 시험 볼 때 바로 정답과 연결됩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1번 성소피아 성당은 비잔틴 건축에 해당됩니다. 2번 도서관 건축 계획에서 장래의 증축을 반드시 고려해야 할 부분은 서고입니다. 서고. 3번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령상 아파트를 건축할 수 있는 지역은 제2종 전용 주거지역입니다. 제2종 전용 주거지역. 4번 기온, 습도, 기류의 3요소의 조합에 의한 실내 온열 감각을 기온의 척도로 나타낸 것은 유효 온도입니다. 유효 온도. 5번 membrane 방수공사에는 어떤 것들이 있냐? 아스팔트 방수공사, 시트 방수공사, 도막 방수공사 등이 있습니다. 6번 보의 파괴 형상에서 인장철근이 상대적으로 작을 경우와 관계가 있는 파괴 현상은 연성 파괴입니다. 연성 파괴. 7번 중앙부의 흙을 먼저 파내고 중앙부의 구조물을 구축한 후 주위 부분의 흙을 파내는 흙막이 공법은 아일랜드 공법입니다. 아일랜드 공법. 8번 유리섬유, 합성섬유 등의 망상포를 적층하여 도포하는 도막 방수공법은 라이닝 공법입니다. 라이닝 공법. 9번 건축 방수공사의 성능 확인을 위한 가장 일반적인 시험 방법은 담수 시험입니다. 담수 시험. 10번 자, 봉정사 대웅전은 조선 후기의 건축물이 아니라 조선 초기의 건축물입니다. 시험 문제. 다음 중 조선 후기의 건축물이 아닌 것을 고르시오로 출제하고 보기 지문에 봉정사 대웅전을 제시합니다. 자, 봉정사 대웅전은 조선 초기의 건축물입니다. 11번 급수 방식 중에서 고가 수조 방식은 급수 압력이 일정합니다. 급수 압력 일정합니다.
12번 콘크리트 공사에서 진동기의 효과가 가장 잘 발휘될 수 있는 콘크리트는 빈배합 저슬럼프입니다. 빈배합 저슬럼프. 13번 온수 난방과 비교한 증기 난방은 열매 온도가 높으므로 방열기의 방열 면적이 작아집니다. 14번 현장 배합 모르타르보다는 다소 고가이지만 현장 관리가 용이한 미장 재료는 드라이 모르타르입니다. 드라이 모르타르. 15번 압축재의 좌굴 하중 산정 시 직접적인 관계가 있는 것 어떤 것들이냐? 탄성계수, 지지 조건, 단면 2차 모멘트 등이 있습니다. 16번 고속 덕트는 원형 덕트의 사용이 가능합니다. 불가능하다 그럼 그것이 바로 틀린 답입니다. 고속 덕트는 원형 덕트의 사용이 가능합니다. 17번 기경성 미장 재료에는 돌로마이트 플라스터가 있습니다. 돌로마이트 플라스터. 18번 온열 지표 중 기온, 습도, 기류, 주벽 온도의 사요소를 조합하여 체감과의 관계를 나타낸 것은 등온 지수입니다. 등온 지수. 19번 습 공기를 가열하면 절대 습도는 일정합니다. 절대 습도 일정. 20번 바닥 슬래브와 철골보 사이에 발생하는 전단력에 저항하기 위해 설치하는 것은 shear connector입니다. Shear connector. 자, 여러분들 중간에 구독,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21번 현존하는 한국 목조 건축물 중 고려시대의 건축물은 어떤 것이냐? 강릉 객사문이 있습니다. 강릉 객사문. 22번 지붕공사에 주로 사용하는 방수 재료는 어떤 것이냐? blown 아스팔트가 있습니다. Blown 아스팔트. 23번 벽돌에 장식적으로 구멍을 내어 쌓는 벽돌 쌓기 방식은 영농 쌓기입니다. 영농 쌓기.
자, 24번 입찰에서 특명 입찰은 수의 계약이라고도 하며 공사비가 증가될 우려가 있습니다. 25번 사이폰식 트랩에는 P트랩, S트랩, U트랩이 있습니다. 사이폰식 트랩 어떤 것들이 있다? P트랩, S트랩, U트랩이 있습니다. 26번 기계 경비 산정과 관련된 시간당 손료 계수를 구성하는 세 가지 요소는 상각비 계수, 관리비 계수, 정비비 계수입니다. 27번 고가 수조 급수 방식에서 물 공급 순서는 상수도, 저수조, 펌프, 고가 수조, 위생기구 순입니다. Repeat. 자, 상수도, 저수조, 펌프, 고가수조, 위생기구. 28번 극장에서 그린룸이란 출연 대기실을 뜻합니다. 출연 대기실. 29번 건축 재료별 수량 산출 시 적용하는 단열재의 할증률은 10%입니다. 단열재 할증률 10%입니다. 틀리게 제시합니다. 단열재 할증률 10%입니다. 30번 건축물 실내 공간의 잔향 시간에 가장 큰 영향을 주는 것은 실의 용적입니다. 실의 용적. 31번 가설공사에서 설치하는 전력 용량이 15kWh인 동력소의 최소 필요 면적은 13제곱미터입니다. 13제곱미터. 32번 ready mixed concrete의 슬럼프 값이 80mm 이상일 때 슬럼프 허용 오차 기준은 플러스 마이너스 25mm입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25mm. 33번 목조 2층 주택의 마루널과 반자널을 까는 경우 작업 순서 어떻게 되냐? 2층 마루바닥, 2층 반자, 1층 마루바닥, 1층 반자 순입니다. Repeat. 2층 마루바닥, 2층 반자, 1층 마루바닥, 1층 반자. 34번 철근 콘크리트 공사 중 거푸집이 벌어지지 않게 하는 긴장재는 폼타이입니다. 폼타이.
35번 배수공법 중 중력 배수공법에는 집수정 공법이 있습니다. 집수정 공법. 36번 건축물 중에서 강릉 오죽헌은 입공식에 속합니다. 그럼 시험문제, 건축물 중에서 입공식에 속하는 것을 고르시오. 그럼 정답 무엇이다? 강릉 오죽헌입니다. 37번 음의 대소를 나타내는 감각량을 음의 크기라고 하는데 음의 크기의 단위는 손입니다. 손. 38번 사무소 건축에서 엘리베이터 계획 시 고려되는 승객의 집중시간은 출근 시 상승입니다. 출근 시 상승. 39번 승객용 엘리베이터의 정원을 정할 때 적용하는 한 사람당의 하중은 75kg입니다. 75kg. 40번 제1, 2종 전용 주거지역의 건폐율은 50% 이하입니다. 50% 이하. 41번 와이어 로프로 매단 비계 권상기에 의해 상하로 이동시킬 수 있는 공사용 비계의 명칭은 달비개입니다. 달비개. 42번 LPG는 비중이 공기보다 무겁습니다. LPG 특징, 비중이 공기보다 무겁습니다. 43번 영화관의 영사실과 영사막의 관계에서 영사각으로는 0도가 알맞습니다. 0도. 44번 목재의 교착제에는 어떤 것들이 있냐? 카세인, 멜라민 수지, 페놀 수지 등이 있습니다. 45번 건축 설비의 생애 비용을 바탕으로 경제성을 평가하는 방법으로 에너지 전략 성능 평가에 적합한 것은 어떤 것이냐? Life cycle cost 법입니다. Life cycle cost 법. 46번 흙막이 공법 중 수평 버팀대의 설치 작업 순서는 규준대 대기, 흙파기, 받침 기둥 박기, 띠장 버팀대 대기, 중앙부 흙파기 순입니다. Repeat. 규준대 대기, 흙파기, 받침 기둥 바퀴, 띠장 버팀대 대기, 중앙부 흙파기 순입니다. 47번 알칼리 축전지의 공칭 전압은 2V per cell입니다. 2V per cell. 48번 연약 지반에서 부동 침하를 줄이기 위한 가장 효과적인 기초의 종류는 온통 기초입니다. 온통 기초. 49번 한국 근대 건축 중 르네상스 양식을 취하고 있는 건축물은 한국은행입니다. 한국은행. 50번 기계공장의 지붕을 톱날형으로 하는 이유는 균일한 조도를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윤쌤과 함께 건축기사 시험에 반드시 출제되는 기출족보 엑기스 50문항을 공부하였습니다. 여러분들 고생하셨고 감사합니다.